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오늘은 작업을 하실 때 뭔가 편리한 기능이 추가된 제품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원터치 피스 스토퍼와 더블 라쳇 기어 렌치입니다. 아주 사소한 제품이죠. 이 제품들 기존 제품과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지만 편리함을 위해서 사소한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능이 작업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입니다. 자, 그럼 이 두 제품 어떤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원터치 피스 스토퍼입니다. 석고보드나 목재, 천장 텍스 등의 피스 작업을 할 때 일정한 깊이로 피스를 마감할 수 있도록 스토퍼 기능이 있습니다. 보통 피스 작업을 하면은 마지막쯤에 드릴의 토크로 조절하면서 마감을 합니다. 그냥 그대로 드릴을 돌려버리면 석고나 목재의 피스가 깊이 박혀버리거나 또 그 부재를 파손시킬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석고보드 같은 경우는 피스가 깊이 박혀버리면 굉장히 약해지죠. 으스러지거나 6mm 천장 텍스 같은 경우는 쉽게 파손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텍스 작업하시는 분들은 매거진 드릴을 많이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한두 개 작업하는데 매거진 드릴을 사용하기는 조금 그렇죠. 왜냐하면 매거진 드릴이 일반적으로 보편화된 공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 피스 스토퍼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드릴의 토크를 조절하는 시간과 번거로움 없이 한 번에 빠르고 쉽게 그리고 깔끔하게 일정한 깊이로 피스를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직접 보시는 게 낫겠죠. 그럼 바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피스 스토퍼는 원터치 기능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비트의 체결과 분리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푸시 버튼을 눌려서 체결과 분리 그리고 앞뒤 이동이 가능합니다. 스토퍼를 뒤로 이동시켜서 비트의 길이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 자화 기능이 있습니다. 선정에 석고 텍스 작업할 때 한 손으로 작업해야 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피스가 이 자화기에 붙기 때문에 쉽게 한 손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피스를 붙여가지고 바로 받고, 피스를 붙여서 바로 받고, 이런 식으로. 이 기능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없으면 되게 불편해요. 십자에 비트를 꼽아 가지고 올라갈 때까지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야 되니까. 이 기능 하나 추가가 됨으로써 작업하시는 효율성이 굉장히 커지죠. 또 비트가 마모되면 일반 비트 6.35mm 두께의 비트를 교환하시면 됩니다. 아주 일반 시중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비트를 사용하셔도 돼요. 자, 일정한 깊이로 피스를 마감할 수가 있고 작업해야 할 모재의 흠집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원터치 피스 스토퍼. 이 작은 피스 스토퍼 하나로 작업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면 저는 참 괜찮은 제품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더블 라쳇 기어 렌치입니다. 이 기어 라쳇은 일반 기어 라쳇과 크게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시각적으로는. 그런데 사용을 해보시면 편리한 기능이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기어 렌치의 오픈 엔드를 사용하실 때 돌렸다가 빼서 다시 자리를 잡으면 다시 돌리고 또 빼고 돌리고 빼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완전 수동적인 작업 모습이죠. 하지만 이 더블 라쳇 기어 렌치는 작업하고자 하는 fastener 부분을 빼지 않고 제품을 돌릴 수 있는 라쳇 기능이 있습니다. 이 오픈 엔드 안을 보시면 검은색 브러치가 움직입니다. 밀면 들어가고 놓으면 다시 탁 튀어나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걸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뭐 크게 다를 게 없고 꼭 그렇게 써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정말 조금은 편리합니다. 어차피 수공구가 발전을 해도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발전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다를 건 없어요. 그리고 반대편 박스 엔드 부분 같은 경우는 일반 combination 렌치 같은 경우는 30도를 돌려야 사용한다 하고, 이 사타에서 나온 제품은 5도만 돌려도 기술적으로 돌릴 수 있다고 제원에는 나와 있지만 뭐 다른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일반 렌치하고 그렇게 다를 게 없습니다. 딴 데도 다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그렇게 뭐 자랑할 만한 걸 못 돼요. 이 제품은 밀리미터와 인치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밀리미터 제품인 경우 화살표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치 제품인 경우에는 화살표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원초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 가지고 구별하기는 참 쉽습니다. 이게 미리 제품인지 인치 제품인지는. 오픈 엔드 모양 같은 경우는 일반 기어 렌치보다는 조금은 특이합니다. 이 제품은 너트 조이는 작업을 했을 때 이 fastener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면에서 안전하게 gripping을 해줍니다. 일반 기어 렌치 같은 경우는 두 면만 잡고 있죠. 그래서 한 번씩 작업하다가 삐꼬난다 해야 되나? 이탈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뭐 핀 메커니즘 설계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이 더블 라쳇 기어렌치 일반 제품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의 기능이 첨가되면서 작업을 함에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좀 있죠. 저는 뭐 기능적으로 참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그리고 조금은 편리한 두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제품의 사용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